패스 세게 주고 싶어서 게이지를 많이 채우는 사람 다 모여봐. 누가 그래? 게이지 많이 채우면 세게 준다고? 영상에서 게이지 한번 잘 봐봐. 이거 조금 채우나 많이 채우나 어때? 똑같잖아. 게이지를 조금 채워 패스가 약하게 나갔기 때문에 뺏겼다? 소리야. 우리 자동화 설정에서 패스 부분 자동으로 놓고 쓰지? 아래 읽어봐. 방향과 파워를 자동으로 결정이라고 쓰여 있잖아. 그럼 방향이랑 게이지는 왜 채우는 건데? 라고 할 수 있지. 이 두 가지는 누구를 줄지 정하는 요소일 뿐이야. 간단한 예를 한번 들어볼게. 지금 패스 주는 선수가 여기, 패스 받는 선수가 여기에 있어. 게이지를 일 퍼센트 채우나 백 퍼센트 채우나 세기의 차이가 있다 없다? 없다. 이런 상황에선 사실 게이지가 무의미하다고 봐도 되는 거지. 그냥 누르면 끝. 다음 선수가 이런 식으로 있어. 이제부터 게이지라는 요소가 필요해지는 시점이 되는 거지. 일 퍼센트 채우면 가까운 선수, 백 퍼센트 채우면 먼 선수. 다음 이렇게 선수가 있어. 그럼 일 퍼센트는 가까운 선수, 오십 퍼센트는 가운데 선수, 백 퍼센트는 먼 선수가 되는 거지. 그래서 게이지 몇 퍼 채웠냐, 얼마나 채워야 하냐 물어보는 게 의미가 없다는 거야. 단 크로스는 예외다.